치료 전후 사진을 나란히 보여드리면 치료 전에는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떡살이 있던 화상 흉터 조직이 치료 후에는 이렇게 정상 피부와 가깝게 부드러워지고 이런 심한 구축성 흉터도 많이 개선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환자분께서도 이렇게 흉터가 좋아지는 것을 보고 정말 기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십 년차 피부과 전문의 흉터 없애는 나영쌤입니다. 찰나의 순간에 생긴 화상사고, 그 한 번의 사고로 남은 흉터는 수십 년이 지나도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마치 어제의 일처럼 선명하게 남아서 거울 속 흉터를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프고 속상하셨을 거예요. 이건 그냥 평생 안고 가야 할 내 운명이다, 이렇게 체념하면서 여러 병원을 전전하다가 결국 치료를 포기하셨던 분들, 그 상처를 가리며 살아오셨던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체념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의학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과거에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오래된 화상흉터 치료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현대의학이 보여주는 놀라운 가능성과 그 희망의 증거를 직접 보여드릴게요. 혹시 지금 오래된 화상흉터 때문에 입고 싶은 옷을 망설이거나 사람들 앞에 서는 게 두려웠던 적이 있으실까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큰 용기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어린 시절에 심한 화상을 입은 뒤에 수십 년간 깊은 마음의 상처와 함께 살아오신 분입니다. 환자분의 동의하에 치료 전 사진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어깨와 가슴 부위에 넓고 깊은 화상 흉터가 남아 있습니다. 피부 표면은 이렇게 정상적인 결을 완전히 잃었고 마치 떡이 눌러붙은 듯 두껍고 울퉁불퉁한 비후성 흉터, 그리고 피부가 안쪽으로 잡아당겨 쪼그라든 구축성 흉터가 함께 나타난 아주 복합적이고 어려운 케이스였습니다. 이런 화상 흉터는 단순히 보기 싫은 미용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팔을 들어올릴 때마다 피부가 팽팽하게 당겨지고 조금만 움직여도 통증이 느껴지는 매일의 삶 속에 스며든 일상의 고통과도 같습니다. 환자분께서는 이 흉터 때문에 지난 수십 년간 민소매 옷 한번 제대로 입지 못하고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서 한여름에도 긴 팔만 입으면서 상처를 숨기면서 살아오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화상 흉터는 왜 다른 일반적인 흉터보다 훨씬 치료가 까다로울까요? 그 이유는 화상 흉터가 단순히 피부의 한 층만 손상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심한 화상은 피부의 가장 바깥층인 표피, 그 아래의 진피, 그리고 더 깊은 피하 지방층까지 이런 피부의 모든 층을 한꺼번에 파괴해버립니다. 마치 열에 의해 완전히 녹아버렸다가 제멋대로 굳어버린 플라스틱 덩어리처럼요. 그 과정에서 피부의 원래 결도, 부드러운 탄력도, 혈관과 신경 조직도 모두 사라지고 결국 딱딱하고 불규칙한 콜라겐 덩어리만 남게 됩니다. 특히 오늘 보여드린 환자분 어깨처럼 움직임이 많은 관절 부위의 화상 흉터는 더욱 어렵습니다. 치료로 잠시 부드러워졌다가도 움직일 때마다 다시 당겨지고 원래의 딱딱한 상태로 돌아가려는 힘이 너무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 한 가지 레이저로는 이렇게 복잡하게 엉킨 문제를 해결하기가 어렵습니다. 엉겨붙은 조직을 풀고 파괴된 구조를 다시 세우고 거칠어진 표면을 다듬는 복합적이고 정교한 복원 설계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이 어려운 문제를 풀기 위해 어느 한 가지 장비나 방법에 의존하진 않습니다. 환자분의 흉터 상태에 맞춰서 여러 가지 효과적인 치료법을 정밀하게 조합하고 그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맞춤형 레이저 치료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흉터 치료의 첫 단계는 딱딱하게 굳은 조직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흉터 조직이 단단하게 엉겨붙어 있으면 새 살이 자라난 공간이 전혀 없기 때문이에요. 저희는 디엔에이 진피재생술을 이용해서 특수 가스를 직접 흉터에 분사하여 피부 속 깊이 엉겨붙은 흉터 조직을 안전하게 분리하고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핀홀법이라는 기술로 피부 깊숙이 미세한 구멍을 촘촘하게 내어서 엉켜있던 콜라겐 조직이 자연스럽게 재배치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이 단계는 새 살을 채워넣는 혁신적인 재생 단계입니다. 이렇게 열린 공간에 어떻게 새 살을 효과적으로 채워넣을 수 있을까요? 바로 이 단계에서 최신 기술의 혁신이 시작됩니다. 저희는 미라젯과 큐어젯이라는 바늘 없는 특수 약물 주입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장비는 강력한 마이크로 제트 압력을 이용해서 피부 깊숙이 수천 개에서 수만 개의 미세한 통로를 만들어서 딱딱한 흉터 조직을 한 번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동시에 콜라겐 생성을 강력하게 유도하는 쥬베룩 성분을 흉터의 가장 깊은 층까지 정확하고 균일하게 주입합니다. 저희 피부과는 이 두 종류의 needle free injector를 동시에 보유하고 있는 국내에서도 손꼽히는 병원 중 하나입니다. 이 기술은 단순히 핀홀법만으로 치료하던 기존 화상치료의 한계를 뛰어넘어 효과는 극대화하고 회복기간을 단축시킨 화상 흉터의 치료의 판도를 바꾼 혁신적인 방법입니다. 마지막 삼 단계는 조각의 정교함이 필요합니다. 어븀야그 레이저를 이용해서 이렇게 떡살처럼 울퉁불퉁했던 표면을 좀 섬세하게 다듬고 주변의 정상 피부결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조각하듯 정밀하게 정리합니다. 이 과정을 거쳐서 길고도 어려웠던 복원의 여정이 완성됩니다. 치료 전후 사진을 나란히 보여드리면 치료 전에는 이렇게 울퉁불퉁하고 떡살이 있던 화상 흉터 조직이 치료 후에는 이렇게 정상 피부와 가깝게 부드러워지고 이런 심한 구축성 흉터도 많이 개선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환자분께서도 이렇게 흉터가 좋아지는 것을 보고 정말 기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무엇보다 환자분께서는 팔을 움직이는 게 훨씬 편해졌다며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그 순간 저 또한 의사로서 가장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제가 피부과 전문의로서 그리고 의학 박사가 되고 지난 이십 년 가까이 이 흉터 치료라는 어려운 길을 걸어온 이유, 그것은 단순히 기술이 뛰어난 의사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다른 병원에서 더 이상 치료가 어렵다는 말을 듣고 마지막 희망을 안고 전국 각지에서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그분들의 간절한 마음을 결코 저버리지 않기 위해서 그만큼의 실력과 책임감을 갖추기 위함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순간에도 환자분께 더 나은 결과를 드리기 위해서 새로운 기술을 연구하고 가장 좋은 장비가 있다면 주저하지 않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미라젯과 큐어젯 치료 역시 기존 치료 효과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중요한 치료를 환자분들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별도의 추가 비용 없이 기존의 디엔에이 진피재생술 프로그램 안에 포함시켜서 치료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잃어버렸던 소중한 일상과 환한 웃음을 되찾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는 치료가 어렵다고 알려진 오래된 화상 흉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화상 흉터는 더 이상 평생 안고 갈아야 할 운명이 아닙니다. 의학기술의 발전과 의사의 깊이 있는 경험, 그리고 진심이 만난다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괴롭혀온 그 아픈 흔적, 이제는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만약 다른 곳에서 치료를 포기하셨다면 마지막으로 저를 찾아와 주세요. 제가 여러분이 다시 자유롭게 움직이고 환하게 웃을 수 있도록 그 길고 힘든 여정을 끝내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흉터에 희망을 채우는 의사 고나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